오늘 제가 이 자리에 선 것은 다가오는 6.4 지방선거에서 새누리당을 탈당하고 무소속 도의원으로 출마하기 위해서입니다. 지난 수년간 새누리당 당원으로 활동해온 제가 당을 떠나는 참담한 심정을 국민 여러분께 어떻게 말로 다 설명드리겠습니까? 또 제 친정인 새누리당에 공천을 신청한 상태에서 당을 제발로 떠나는 무소속 출마를 선언하는 저의 아픔을 어찌 말로 형언할 수 있겠습니까? 존경하고 사랑하는 거창 국민 여러분, 지난 수년간 저는 여러분과 제가 아끼고 사랑하는 새누리당의 공천을 받아 도의원에 출마해 책임 정치를 하고자 각고의 노력을 기울이고 또 열심히 해왔습니다. 하지만 현직 군의원 출신의 모 의원의 도의원 공천 내정설, 경선 방식의 부당함 등으로 도저히 공정한 경선이 불가능하다는 판단에 이르렀습니다. 이것은 마치 힘찬 물줄기를 마다하고 고인물로 물레방아를 돌리려는 것과 같습니다. 당에서는 혁신과 쇄신을 외치고 특권을 내려놓는다고 하지만 이러한 외침은 현실에서는 적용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거창의 발전과 희망을 기대조차 못하고 있습니다. 고인 물조차 나라가 없어져 버려야 그 물이 썩어야만 혁신과 쇄신을 하겠다는 말입니다. 이에 저는 저를 아끼는 당원 동지와 국민 여러분께 직접 심판을 받기 위해 무소속 출마를 결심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새누리당 당원 동지 여러분, 그리고 저를 충심으로 아껴주시고 제가 너무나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제가 정치 신인으로서 기존 정치의 현실이 벽이 이렇게 높을 줄을 몰랐습니다. 정치 신인으로서 설 곳조차도 없다는 현실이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이번 공천은 단순 국민 여러분의 지지도 조사에 의해 공천을 한다고 합니다. 단순 지지도에 의한 경선룰은 기존 정치인이 출마를 하지 않는 한 정치 신인에겐 뛰어넘을 수 없는 일입니다. 인지도가 기존 정치인에 비해 상대적으로 약한 정치 신인에게 계란으로 바위를 깨뜨리는 것보다 더 어려운 현실을 감안하였습니다. 정치 신인의 능력이나 가능성, 희망은 한 번도 검증해보지 않고 단순한 지지도가 부족하니 참가 자격조차도 박탈하겠다는 기회균등 원칙조차 무시한 일이니 너무나도 억울하고 참담한 심정입니다.
저는 여러분께 되물어 보겠습니다. 과연 이것이 올바른 공정한 경선이고 룰인지, 적어도 출마를 한 직접적인 당사자들에게 룰에 대한 협의조차도 없이 결정을 했다고 합니다. 특권을 내려놓고 혁신과 쇄신을 한다는 게 결국 정당 정치의 책임 회피에 불과하다고 생각합니다. 차라리 공천을 하지 말고 처음부터 공정하게 정정당당하게 경쟁할 수 있도록 하여야 했습니다. 선거 예비 단계부터 암암리에 공천자를 내정하여 공천 신청자들에게 쇄신이나 혁신의 기대에 대한 낙담이나 허탈감은 주지 말아야 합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거창 국민 여러분, 그동안 국민의 상머슴이 되겠다는 각오로 패기와 열정, 뚝심으로 뛰어왔던 저로서는 뼈를 깎는 아픔을 뒤로하고 무소속 출마를 할 수밖에 없던 참담한 마음 정말 죄송스럽게 생각합니다. 지금도 제 마음은 거창 발전과 희망을 위한 상머슴이 되겠다는 마음과 거창 국민을 사랑하는 마음, 당원 동지를 존경하는 마음은 변함이 없습니다. 지금은 마음이 홀가분합니다. 오히려 젊은 패기와 열정, 뚝심으로 거창군 발전의 밑거름이 될 것과 거창 국민 여러분께 희망을 드릴 수 있다는 확신과 각오가 제대로 서 있습니다. 존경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께 냉혹한 사랑의 매를 맞겠습니다. 저를 아껴주시는 국민 여러분의 사랑 어린 심판을 받겠습니다. 지금까지 오토바이를 타고 두 발로 걸으며 국민 여러분과 소통하고 귀를 기울여 왔습니다. 특권 없이 당당하게 지금부터 지나온 시간과 거리보다 더욱더 노력하겠습니다. 거리에서 쓰러지는 한이 있더라도 반드시 거창군의 발전과 국민 여러분의 사랑으로 당선하여 보답하고 실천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국민 여러분과 소통하고 함께해서 행복했습니다. 이제 국민 여러분의 행복을 위해 다시 소처럼 뚝심 있고 우직하게 뛰겠습니다. 오직 거창 발전과 국민의 행복에 제 열정을 바치고 혼신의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정말 노력해서 살아서 돌아오겠습니다. 저 박주언은 국민 여러분과 함께라서 정말 행복합니다. 국민 여러분의 행복을 위해 더욱더 힘을 내서 다시 뛰겠습니다. 오직 거창의 열정으로 제 전부를 모두 바쳐서 분명히 살아 돌아오겠습니다. 뚝심 박주언 한번 믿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